자, 이번 시간에 계속해서 생물과 환경이 어떻게 상호 관계를 가지는지 선생님이 알아봅시다. 이번에도 너무 쉬워서, <laughs> 오히려 너무 쉬워서 좀 지루하지 않을까 걱정이 돼서 어, 빨리 끝내봅시다. 자, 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작용, 반작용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작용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환경이 생물한테 영향을 주는 경우, 막 예를 들면 추워지면 우리가 옷을 두껍게 입는다던가 아니면은 추워져 가지고 나뭇잎이 떨어진다던가 이렇게 생물들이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경우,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죠. 이게 작용이고요. 가, 간혹 생물들 때문에 환경이 변하는 경우가 있다. 막 식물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광합성을 막 해가지고 막 공기 중에 산소가 많아진다던가 이런 걸 우리가 반작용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어, 요거 용어 알아두시고요. 자, 그럼 여러분이 뭘 알아야 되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일단 요거 다섯 개는 꼭 외워주셔야 돼요. 비생물적 환경 요인에는 빛, 물, 토양, 공기, 그리고 온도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째 뭐 알아야 되냐면 선생님이 어떤 현상을 설명을 하면 그 현상이 이 다섯 가지 중 뭐랑 가장 연관이 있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이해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그 현상이 작용인지 반작용인지를 아셔야 돼요. 알겠죠? 자, 요 예시 문제를 내볼게요. 예시 문제. 자, 예를 들면 오, 날이 추워졌어. 추워지면 이제 동물들이 겨울잠에 들죠. 개구리가 겨울잠 자는 거. 자, 이거는 어떤 거랑 일단 제일 연관이 있는 거죠? 아까 그 다섯 개 중에서 온도입니다. 온도. 추워지니까 겨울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랑 연관이 있고요. 자, 뭐 알아야 된다고 했어요? 첫 번째 온도 알아야 되고, 자, 두 번째 얘가 작용인지 반작용인지 알아야 된다고 했죠. 자, 개구리가 온도에 영향을 준 거예요? 온도가 개구리한테 영향을 준 거예요? 온도가 영향을 줬죠. 그러니까 이거는 작용이라는 거죠. 아, 여러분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추워지니까 낙엽이 떨어집니다. 아, 쓸쓸하다. 어, 여러분은 가을 타시나요? 어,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가을은 잘 안 타고 가끔 봄을 타는데, 어, 우울할 땐 혼자 뭐 벚꽃 보러 가기도 하고 그래요. 자, 아무튼, 어, 자, 농담이고, 추워져 갖고 낙엽이 떨어진다. 이거는, 자, 첫 번째, 뭐랑 제일 연관 있죠? 아, 추워졌으니까 온도지 뭐. 그죠? 그 다음에 작용입니까? 반작용입니까? 자, 나무가 온도에 영향 준 거예요? 온도가 나무에 영향을 준 거예요? 온도가 나무에 영향을 줬으니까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너무 쉽죠? 자, 하나 더. 이 여러분, 아, 이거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 낙엽이 이렇게 활짝 펴져 있는 애들을 우리가 활엽수라고 하고요. 낙엽이 이렇게 소나무처럼 침 모양으로 생긴 거를 침자에다 낙엽할 때 엽자에서 침엽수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이 이렇게 모양이 침처럼 바뀐 이유가 이 온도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온도가 추울 때, 어, 얘네들이 그 겨울을 잘 날 수 있게 최대한 이게 낙엽을 작게 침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진화를 한 건데, 자, 요것도 역시 모양이 요렇게 된 거, 소나무 침엽수들의 모양이 요렇게 바뀐 이유도 온도랑 연관이 있고요.
이것도 그 환경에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작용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계속 예시들을 오늘 말해줄 건데, 여러분이 만약에 너무 뻔하다고 생각하면 아까 이런 건 너무 쉽잖아요. <laughs> 뭐 겨울잠 자가 개구리가 겨울잠 잔다. 아, 그거 당연히 작용이죠. 온도 때문에 영향받았으니까. 어, 그리고 온도랑 연관이 있는 거니까. 근데 좀 어렵거나 여러분이 까먹을 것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 꼭 필기를 해두세요. 자, 요거 보세요. 이건 이제 뭔지 아시나요? 사막여우예요. 사막여우. 그 다음에 북극여우입니다. 자, 여우들의 귀 모양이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요. 자, 사막여우와 북극여우의 귀 모양이 다르게 생긴 거는 자, 뭐랑 연관이 있을까요? 뭐 사막 북극이니까 뻔하죠. 온도랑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역시 그 온도에 의해서 얘네들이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작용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그 여러분 왜 추우면은 여러분도 막 이렇게 꽁꽁 싸매잖아요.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막 으 덜덜덜 떨면서 이렇게 팔 움츠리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모양이 동글동글해야지 열이 바깥으로 잘 안 빠져나가요. 그래서 그 북극에서는 뭐 북극곰, 펭귄 뭐 이런 애들 보면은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몸의 말단 부위가 이렇게 좀 작아요. 근데 이게 더운 데 사는 애들은 열을 많이 방출해야 되기 때문에 몸의 말단 부위가 이렇게 큼직큼직합니다. 커요. 여러분도 더울 때 막 이렇게 막 팔 벌리고 있으면 좀 이게 그나마 시원하잖아요. 이렇게 막 동글동글하게 꽁꽁 싸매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 귀 모양, 그러니까 동물들이 말단 부위가 이렇게 다른 것들이 어, 이 온도와 연관이 있고 작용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식물들을 보면요, 나무를 보면 나무에 있는 그 위쪽 부분에 있는 나뭇잎이랑 아래쪽에 있는 나뭇잎이랑 조금 두께가 달라요. 저 위쪽에 있는 애들은 약간 이렇게 두껍고요. 아래쪽에 있는 나뭇잎들은 약간 이렇게 얇거든요. 자, 이거는 왜 그럴까요? 위에 있는 애들이 햇빛을 더 많이 받아서 광합성을 더 많이 해가지고 두꺼워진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이거는 뭐랑 연관이 있습니까? 빛이랑 연관이 있는 거예요. 빛, 그죠? 어, 광합성이니까 빛이랑 연관이 있고요. 자, 그래서 작용, 반작용? 어, 그냥 웬만하면 작용이에요, 여러분. 웬만하면. 이게 생물들이 환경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그렇게 엄청나게 많진 않아요. 어, 주로 환경의 영향을, 대자연의 힘을, 힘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죠. 작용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는 쉬우니까 선생님이 다 그냥 쉽게 설명하면, 산이나 숲에 보면 요 위쪽에 있는 식물이랑 아래쪽에 자라는 식물이랑 좀 종류가 달라요. 자, 이렇게 위쪽에 있는 식물들은 햇빛을 직방으로 받기 때문에 어, 좀 햇빛이, 햇빛을 많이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식물들이 주로 살거든요. 그걸 이제 양지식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쪽은 약간 햇빛이 잘 안 드는 곳이 많아가지고 햇빛을 조금만 받아야 살 수 있는 식물들, 그걸 이제 음지식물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그 숲의 위치 또는 산의 위치마다 식물들의 종류가 다른 이유. 자, 이거는 뭐랑 연관이 있는 거다? 빛이랑 연관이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빛이랑 연관이 있고, 자, 이건 작용, 반작용. 이것도 역시 작용이죠. 어, 그 지형이나 뭐 하여튼 그 빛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거니까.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이 뭐 자세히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대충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그 조류라고 아세요? 조류? 조류가 그 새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 녹조, 적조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 막 물이 갑자기 초록색 돼버리는 거, 이런 걸 녹조라고 하잖아요. 그때 조가 조류할 때 이 조자예요. 그래서 그 조류가 뭐냐면 막 미역, 파래, 김 뭐 요런 것들을 조류라고 하는데, 그 바다에 사는 조류를 우리가 미역 같은 애들을 해조류라고 하죠. 아시죠? 어, 네, 아는데 이 해조류가 색깔이 바닷물의 그 깊이에 따라 달라요. 이 얕은 곳에서는 그 초록색 애들이 많이 살고요. 그래서 녹조류라고 하고, 좀 깊이 들어가면 이제 갈색 애들이 많이 살아요. 얘들을 갈조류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더 깊이 들어가면 약간 그 홍색, 붉은색을 띠는 해조류들이 살거든요. 이걸 홍조류라고 하는데, 이 깊이에 따라서 색깔이 다른 이유가 뭐냐면요. 그 선생님이 말했듯이 그 햇빛에는 스펙트럼에서 배웠었죠. 여러 가지 색의 빛이 섞여 있어요. 빨간색 빛, 초록색 빛, 파란색 빛, 보라색 빛 막 이렇게 섞여 있는데 이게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깊이가 달라요. 예를 들면 파란색 빛은 조금밖에 못 뚫고 들어가는데 어, 빨간색 빛은 더 깊이까지 뚫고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그 빛의 색깔마다 바닷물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깊이가 달라서 이렇게 그 조류들의 색깔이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바닷물의 깊이에 따라 해조류들의 색깔이 다른 거는 뭐랑 연관이 있다? 어, 빛이랑 연관이 있고요. 이것도 역시 환경의 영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작용이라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문제로 요런 예시가 나왔을 때 어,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어, 이번에는 그 동물들끼리 그 번식, 그러니까 짝짓기를 한다던가 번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이 새들이요, 어, 보통 뭐 사람들은 결혼 같은 거 할 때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뭐 아무 때나 결혼식 올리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새들, 동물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자, 여러분 새들이 한겨울에 알을 낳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럼 다 죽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요, 그 빛이 내리쬐는 시간에 영향을 받아요. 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한여름에는 낮이 길고요. 겨울에는 밤이 더 길죠. 그래서 그 하루 동안 태양이 내리쬐는 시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일조 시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일조 시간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갖고 봄 정도 되면, 새들은 봄쯤 되면, 그러니까 일조 시간이 거의 없다가 살짝 높아질 때쯤 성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가 돼서 얘들이 번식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알을 많이 낳게 되고요. 자, 그리고 사슴 같은 경우는 어, 낮의 길이가 조금 짧아지기 시작하는 가을쯤에 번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생물들이 번식을 하는 건 일조 시간이랑 연관이 있고요. 자, 그래서 다르게 말하면은 빛이랑 연관이 있고, 자, 작용이요, 반작용이요? 작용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됐죠? 음, 요거 번식하면은 일조 시간, 그러니까 빛이랑 연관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뭐 쉬워요. 여러분 식물 키워본 친구들은 알 텐데 창가에다가 식물 이렇게 냅두면 그 빛 쪽으로 이렇게 휘죠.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굴광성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뭐 거의 뭐 몇백 배속으로 이렇게 나타낸 건데, 어, 빛 쪽으로 식물들이 휘는 성질이 있어요. 자, 이것도 얘네들이 빛의 영향을 받는 거니까 빛이랑 연관이 있고요. 작용, 반작용, 작용. 어, 계속 작용밖에 안 나오네요. 그죠? 어, 작용이 예시가 더 많아요. 자, 그리고 이 식물들, 여러분 이거 뭔지 아시나요? 목련이라는 거예요. 목련. 목련이고요. 이거는 진달래. 그 다음에 어, 코스모스. 이거 뭔지 알아요? 동백꽃. 자, 목련은 보통 삼월쯤에 많이 피죠. 어, 그 다음에 진달래는 한 사월, 오월 막 요럴 때 많이 피고요. 코스모스는 가을에 많이 핍니다. 그 다음에 동백꽃은 언제 피는지 아세요? 동백꽃. 어, 이게 막 시-, 여러분 그 국어 공부할 때 뭐 시에 많이 나오잖아요. 얘들 겨울에 펴요. 뭐 겨울에도 꿋꿋하게 막 뻐기는 애들, 동백꽃, 소나무 <laughs> 이런 애들 국어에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자, 아무튼 간에 이 식물마다 꽃마다 개화 시기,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른 것도요, 일조 시간이랑 연관이 있어요. 그 꽃봉오리가 그 햇빛이 내리쬐는 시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꽃을 이렇게 피게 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 꽃이 피는 이유가 식물들이 번식을 하기 위해서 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식은 하여튼 빛이랑 연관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작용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사진 맨날 보여줬죠? 선생님이 지금 뭐 얘기하는 걸까요? 자, 호흡이랑 어, 광합성 얘기하는 거예요. 호흡이랑 광합성. 자, 호흡이랑 광합성은 뭐랑 연관이 있을까요? 자, 일단 뭐 광합성은 빛이랑도 연관이 있어요. 그죠? 광합성은 빛, 빛이랑도 연관이 있는데, 호흡이랑 광합성의 공통점은 뭐냐면 공기 중에 있는 산소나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공기랑 연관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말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거는 어, 작용이고요. 자, 여러분이 좀 그 작용 반작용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요렇게 가야 돼요. 예를 들면 그냥 식물이 낙엽이 이렇게 있을 때 식물이 햇빛을 받아갖고 광합성을 하는 것 자체는 그냥 작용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식물이 광합성을 너무 많이 해갖고 공기 중에 산소가 너무 많아졌네? 어, 식물이 광합성 하도 해가지고, 그래서 이 광합성 때문에 공기 성분이 바뀐 상황, 이렇게 구체적으로 주어지면 그거는 반작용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문제 조건을 여러분이 그냥 암기만 할 게 아니고 문제 조건을 잘 보고 푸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 이 높은 지대, 그러니까 고산지대라고 하죠. 고산지대. 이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요, 어, 고산지대 여러분, 산소가 많아요, 적어요? 여기는 숨쉬기 힘들어요. 산소가 적습니다. 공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산소가 운반하기가 힘들어요. 이 적혈구들이. 그래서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요, 일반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적혈구 수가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산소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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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운반해야 되니까. 자, 이거는 뭐랑 연관이 있는 거다? 역시 공기랑 연관이 있는 거고, 이 사람들이 환경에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공기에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이거 역시 작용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식물이 이제 땅에서 물만 흡수하는 게 아니고 저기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 뭐 토양에서 갖가지 영양분도 흡수를 하거든요. 어, 그것도 이제 뭐 토양이랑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작용이겠죠. 그리고 뭐 식물이 예를 들어서 뿌리로 물을 흡수하는 상황이 주어지면 또 물이랑 연관이 있는 거겠죠. 어, 유도리 있게 여러분이 하시면 되고, 아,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알아두세요. 꼭 알아두세요. 이게 지렁인데, 어, 여러분 그 지렁이가 굉장히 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아십니까? 어, 여러분 그 지렁이가 겉보기에는 더러워 보이는데 흙을 지렁이가 없는 걸 냅두면 되게 약간 쿡쿡한 별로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지렁이들이 잔뜩 몰려있는 흙은요, 한 움큼 줘서 냄새 맡아보면 되게 향긋한 흙의 향내가 나요. 그러니까 지렁이가 토양을 굉장히 비옥하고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지렁이 농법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지렁이 농법. 농사에 지렁이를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다 지렁이 풀어놓고 농사 짓는 거예요. 그러면 토양이 비옥해지니까 식물들이 더 잘 자랄 수 있겠죠. 자, 이 지렁이 농법을 활용하는 거는, 자, 먼저 뭐랑 연관이 있는 거죠? 토양이랑 연관이 있는 거고요. 자, 요거 왜 중요하다 했는지 여러분이 알 거예요. 자, 작용일까요? 반작용일까요? 지렁이가 토양에 영향을 줬어요? 아니면 토양이 지렁이한테 영향을 줬어요? 자, 지렁이가 토양을 좋게 만드는 거죠. 어, 분해해갖고 막 좋게 만들거든요. 그게 바로 반작용이라는 거죠. 자, 몇 안 되는 반작용의 예시 중 하나니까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 근데 물론 막 특수한 상황, 막 예를 들면 막 흙이 너무 안 좋아져갖고 흙이 오염돼가지고 지렁이가 다 죽었다. 그러면 이제 작용이겠지만, 어, 요 상황만 보면 반작용이라는 거, 어, 중요하니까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선인장을 보면 잎사귀가 없고 가시가 있잖아요. 얘들은 사실 그 가시가 잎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 왜 낙엽이 아니고 잎사귀가 아니고 나뭇잎이 아니고 가시로 이렇게 얘들이 진화를 했냐면, 얘네들은 물을 아끼려고 하는 거예요. 낙엽이 이렇게 활짝활짝 펴져 있으면 증산작용이라는 것 때문에 수분이 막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얘들이 수분을 잘 머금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저축을 잘하기 위해서 그냥 가시로 이렇게 진화를 한 겁니다. 자, 선인장이 잎이 가시로 변한 거랑 연관 있는 건 뭐다? 제일 큰 거? 물이라는 거예요. 자, 어, 선생님 온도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는데 온도보다는 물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요, 아무리 뜨거운 지역이었어도 비만 많이 왔으면 얘네들이 가시로 안 변했을 거예요. 근데 뜨거운 데다 이제 비가 안 오니까, 건조하니까 이렇게 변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선인장은 저 물이랑 연관이 있다는 거. 그리고 요것도 얘네들이 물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환경에 영향을 받은 거니까, 어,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꼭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뭐 물이 물 속에서 물 위에서 떠다니거나 물 속에서 사는 식물들 다르게 생겼고, 좀 습한 지역에 사는 식물들 다르게 생겼고, 건조한 지역에 사는 식물들 뭐 좀 다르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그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식물들이 조금씩 다른 이유는 또 물이랑 연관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어, 뭐 물 속에 사는 식물이랑 이렇게 땅에서 사는 식물이랑 다른 건 또 물이랑 연관이 있다. 뭐 당연한 얘기고, 이것 역시 작용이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 이거 이 파충류 이구아나 뭐 거북이 요런 거 여러분 안 만져보셨죠? 좀 징그러워서. 어, 선생님 만져봤는데요. 좀 되게 생각보다 되게 딱딱해요. 선생님 집에 그 뚱이라는 거북이를 키우는데 어, 되게 딱딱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딱정벌레, 알, 그리고 이 파충류들이 피부가 딱딱한 이유는 물의 증발을 막기 위해서 딱딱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얘네들이 딱딱한 거, 이거는 뭐랑 연관이 있냐면 물이랑 연관이 있는 거고요. 이거 역시 어, 작용으로 볼 수가 있다. 어, 그냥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사막쥐랑 낙타 같은 경우는요, 어, 되게 건조한 지역, 사막 같은 데서 사니까 이제 수분을 잘, 어, 이게 저기 이제 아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오줌을, 소변을 굉장히 조금만 싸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진한 오줌, 진한 오줌을 소량만 이렇게 쌉니다. 어, 눕니다. 싼다고 하니까 좀 너무 별로네요. 자, 그래서 얘들도 역시 물이랑 그건 연관이 있는 현상이고, 어, 역시 환경에 영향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작용이라는 거. 어, 자, 이거 슬슬 이제, 어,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거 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랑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옷이 다른, 옷이 다른 이유는 뭐랑 연관이 있는 거다? 온도랑 연관이 있는 거죠. 자, 온도랑 연관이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온도랑 연관이 있는 거고, 작용일까요? 반작용일까요? 자, 작용이라는 겁니다. 작용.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농약이나 비료를 뿌려갖고 토양의 성질이 변하는 현상. 자, 요거는 당연히 토양이랑 연관이 있는 거고, 어, 이거 반작용으로 볼 수 있죠. 어, 토양한테서 사람이 영향을 받은 게 아니고 사람이 토양한테, 그러니까 생물들이 토양한테 영향을 준 거니까 반작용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배워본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 이 생태계를 이루는 이 환경과 생물은 서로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죠. 서로 상호작용을 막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환경이 망가지면 생물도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류가 일단 뭐 아름다워서 생태계를 보존하는 것도 맞지만 좀 냉정하게 말을 하면 인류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태계가, 그러니까 우리가 살려면 생태계를 보호를 해야 돼요, 애초에.
뭐, 아, 다 같이 살아가야 돼. 생태계는 아름다워. 그걸 떠나서 생태계가 파괴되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생태계는 말할 것도 없이 보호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인트. 생물뿐만 아니고 환경까지 우리가 보호를 해야 된다. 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그죠? 다른 이유들도 있겠지만 일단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라도 생태계를 보호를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오늘 <laughs> 여러분 조금 지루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용 자체는 뭐 이게 어렵지 않죠? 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 알려준 예시 꼭 알아두시고요. 그거 말고 혹시 교과서에 다른 예시들 나오면은 그것까지 확실히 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또 재밌는 내용 배울 거예요. 생태계의 평형, 생태계가 어떻게 평형을 어, 깨졌다가 되찾게 되는지 알아봅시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